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자주 먹는 반찬 하나가 내 뼈를 약하게 만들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 일단 놀라지 않을 수가 없겠죠. 대체 어떤 반찬이길래 뼈를 썩게 만드는 거야? 이런 의구심이 들 텐데요. 실제 이런 문구를 인터넷에서 보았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니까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인터넷에 올라온 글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정확한 내용을 정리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를 먹게 되면 건강에 대한 관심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심혈관 질환도 걱정이 되고 치매도 걱정이 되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골밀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여성의 경우 갱년기 이후에 골밀도가 급속하게 감소하면서 골연화증이라든지 골다공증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겠죠. 최근에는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의 골다공증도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다 보니까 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한 인터넷 기사가 눈에 띄어서 그 내용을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칼슘을 챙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도 골밀도가 계속 떨어진다라는 분들 계시죠. 이런 경우라면요, 원인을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요. 중년 이후시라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드셔도요, 뼈는 튼튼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칼슘을 많이 드셔도 잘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이죠. 칼슘은요, 흡수가 잘 안 되는 미네랄입니다. 거기에다가 나이를 먹게 되면은요, 칼슘의 흡수도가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고요, 뼈에 침착되는 양도 현저하게 줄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나이 들어서 칼슘을 과도하게 섭취하시게 되면은요, 뼈는 그대로 있는데요, 혈관이 석회화가 되어서 딱딱해지기도 하고요, 관절 사이에 석회가 끼어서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일부는요, 장기에 축적이 되어서 초음파 검사 때나 나타나기도 하죠. 이렇듯 중년 이후의 칼슘 섭취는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골다공증이 걱정이시라면요, 칼슘보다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칼슘이 아무리 많아도요, 뼈에 축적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에스트로겐이기 때문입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의 경우에는요, 급격하게 에스트로겐이 줄어들기 때문에 칼슘을 뼈에 전달하지 못해서 골다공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칼슘의 양은 일정합니다. 문제는 빠져나가는 칼슘이 아니라 보충되는 칼슘이 문제인데, 이것도 칼슘의 양보다도 에스트로겐의 작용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기사 내용은요, 칼슘 섭취 때문에 먹는 반찬이 오히려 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좀 황당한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정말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면요, 모두가 속을 만한 내용이라 바로 잡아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매일 먹는 반찬이 뼈 건강을 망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반찬은 체내의 칼슘 손실을 촉진하고 뼈의 재생을 방해해서 골다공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하고 맛있는 밥 반찬이지만 뼈 건강엔 조용한 파괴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반찬들이길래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가장 충격적인 것이 바로 멸치볶음이었습니다. 칼슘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 멸치지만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조미 멸치볶음의 경우에는요, 많은 양념과 첨가물들이 들어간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간장이라든지 설탕, 물엿, 인산염이 함유된 조미료를 넣어서 맛을 내게 되는데, 이 조미료 속의 인산염이 체내 칼슘 배출을 증가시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인산염 섭취는요, 칼슘과 결합해서 물에 녹지 않는 염을 만들어 가지고요, 흡수되지 못한 채 우리 몸 밖으로 배출되고요. 이로 인해서 혈액 내의 칼슘 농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서 혈액의 칼슘을 보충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멸치에서 얻을 수 있는 칼슘 양보다 조미료로 인해서 잃게 되는 칼슘의 양이 많아질 수가 있다라고 주장하는데요. 네, 모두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모두 다 과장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얼핏 들으면 맞는 이야기인 것 같지만요, 그렇지 않는 정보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러한 정보가 많은 오해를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품 첨가물에는 산성 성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인산을 비롯하여서요, 질산이라든지 염산, 황산, 젖산 등등 다양한 유기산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분들은 아주 미량으로요, 식약처에서 그 사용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기사에서 이야기하는 인산은 산이기 때문에 이것을 중화하기 위해서 칼슘이 사용됩니다. 혈액에 일정한 칼슘이 존재하는 이유는요, 우리 몸의 체액의 pH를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멸치볶음에 함유되어져 있는 인산이라고 하면 그 양이 아주 미비합니다. 멸치에 있는 칼슘의 양은 그람 단위라고 한다면요, 조미료에 함유된 인산 양은 밀리그램 단위도 안 될 정도의 작은 양입니다. 이렇게 치면 우유의 경우에는 우유 100g에 칼슘은 100mg이 함유되어져 있는 반면에요, 인산은 83mg이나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이건 멸치볶음과는 비교가 안 되는 인산양입니다. 그런데 멸치볶음에 함유된 조미료에 들어있는 인산의 양이 뼈에 악영향을 미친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한강물에 발을 한번 담갔다고 해서 한강물이 오염됐다라고 하는 꼴과 같은 것이죠. 이 기사가 맞다면요, 우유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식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유는요, 하루에 기본 200ml에서 많게는 1000ml를 매일 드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멸치볶음을 매일 몇 접시씩 드시는 분들은 없기 때문이죠. 단체 급식에서는요, 멸치볶음의 경우 1회 제공량은 15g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15g 정도의 멸치볶음을 매일 드셔도요, 거기에 함유되어져 있는 인산으로 인한 문제는요, 발생할 수가 없을 정도의 양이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인터넷 기사에서는요, 어묵조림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묵조림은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반찬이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인공 첨가물이 많은 식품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요즘은 첨가물을 줄인 어묵도 많지만요, 일반적으로 가공식품이다 보니까 첨가물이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어묵에는요, 제3인산 나트륨, 폴리인산 나트륨, 피로인산 나트륨 등의 인산염이 함유되어져 있습니다만 그 양이 전체의 0.2% 내외입니다. 칼슘 함량은요, 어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0.4%가 넘는 양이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인산양보다도요, 약 2배 정도 많은 양의 칼슘이 함유되어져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도 어묵도 뼈를 갉아먹는 반찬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건요, 햄을 비롯해서 참치캔도 모두 같은 의미입니다. 콜라도 인산이 많이 함유되어져 있는 음료인데요. 콜라 작은 캔 하나에는요, 약 42mg의 인산염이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이건 대략 우유의 4분의 1 수준인 것이죠. 이 기사가 말하는 내용은요, 현실과 좀 동떨어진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처럼 보이지만요, 좀 더 살펴보면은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는 것을 누구나 알게 되실 것입니다. 뼈는 한번 약해지면요, 회복이 어렵습니다. 문제는 지금은 아무런 증상이 없어도요, 골다공증은 조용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중년 이후시라면요, 2년에 한 번 정도는 골밀도 검사를 꼭 받아보시고요. 너무 칼슘만 생각하지 마시고 중년 이후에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 D를 비롯하여서요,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알려져 있는 이소플라본 섭취에도 신경을 쓰신다면 뼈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에 올라온 잘못된 기사에 대해서 바로 잡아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 건강의 달인은요, 이러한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